제가 미용업에서 지금 일을 해요. 이쪽 특히 미용 방송 이쪽은 최저임금 전혀 못 받거든요. 저도 백오십만 원 받고 일하고 있거든요. 근데 주 사십사 시간이라고 원래 오늘 쉬는 날이 아닌데 쉬는 날 바꿔서 내일 또 일하러 가야 돼요. <laughs> 네, 백오십만 원 받고 일하면서 무슨 결혼을 하고 그런 걸 하려고 생각을 하겠어요. 뭐 연애도 못 해요. 우리가 어떤 합의, 사회적인 합의를 해야 되고 그런 거를 기성세대이고 법학자시고 이런 문제를 어, 생각하신 분으로서 어떤 생각을 하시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 <laughs>
최저임금이 적용되게 되면 백오십보다 당연히 많이 받을 거 아닙니까? 삶에 당장 돈의 여유가 생기죠. 그러면 소비도 할 수 있고 자기도 행복해질 수 있고 뭐 연애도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겠죠. 최저임금이 올려지지 않으면 다른 방식으로, 저는 그걸 사회적 임금이라고 부르는데 사회적 임금을 강화하면 됩니다. 그게 뭐냐?